아, 잘못 쳤다. 다시 치겠습니다. 아, 잘못 쳤어요.
잘 맞았어요? 잘 맞았어요? 잘 맞았죠?
제 생각에는 잘 맞은 것 같아요.
잘 맞았죠? 네, 나쁘지 않아요. 네. 지금 그게 몇 번 아이언이에요?
지금 7번 아이언.
7번 아이언이죠. 그럼 거리가 이제 여기 지금 띄워놓지는 않았지만 캐리가 147m에 토탈 153m가 날아간 거거든요.
아, 네.
그러면 이제 훌륭해요. 잘 쳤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할 때 공짜 힘이라고 하는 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네.
뭐 표현대로 완전 공짜는 아닌데 엄청 용을 안 써도 우리가 스윙에 의해서 얻어지는 힘이 세 가지라고 얘기를 해요.
예. 네.
일단은 중력의 힘, 그 다음에 회전의 힘, 그 다음에 지면반력.
중력이. 네.
요 중력, 그러니까 떨어뜨리고 회전시키고 그 떨어뜨리고 회전시키는 거를 더 파워를 증가시키기 위한 지면반력 세 가지가 있는데, 그 힘을 잘 쓸수록 적은 힘을 써서 공을 이제 좀 멀리 때릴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이제 거리나 방향이 지금 좋기는 한데 조금 문제가 되는 게 탄도가 지금 좀 높아요.
네. 아, 네.
네, 지금 보면은 하이트가 32m라고 지금 이제 찍히는데, 뭐 탄도가 바람이 없고 탄도가 뭐 바람이 없는 상태에서 높으면 상관이 없는데, 바람이 꼭 안 부는 날이 매일 있는 건 아니거든.
네. 네. 네, 네, 네.
또 하나는 문제가 뭐냐면 이 탄도가 높다라고 하는 거는 뭔가가 지금 떨어지면서 압착이 되는 게 아니고 좀 들어 올린다는 얘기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을 봐도 지금 보면 조금 이렇게 아직 chickening 동작이 좀 남아 있어요.
네.
그럼 보통 보면 팔로스루를 낮고 길게 가라고 하거든요.
예.
그럼 낮고 길게 가려고 그러면 팔로스루가 낮고 길게 가려고 그러면 클럽이 낮게 다녀야 되는데, 지금은 보면은 이제 그 중력의 힘을 잘 못 쓰는 거거든요.
네. 네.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지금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한번 보죠.
네, 네.
지금 치는 힘은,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 백스윙이 이렇게 갔으면 팔을 우리가 그대로 그냥 탁 그냥 떨어뜨려서 가는 그 힘을 쓰는 게 아니고 힘을 굉장히 많이 써서 가요.
네. 아, 네.
자, 제가 그러면 오늘 했으면 하는 연습과 결과물은 팔로스루를 최대한 짧게 가져가 보는 거예요.
네.
짧게 가져가는 게 누구에게는 쉽지 않은 게, 만약에 백스윙이 이렇게 가서 오른쪽에서 당기면서 힘을 쓰는 사람은 팔로스루를 짧게 끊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아래로 그냥 탁 떨어뜨리는 힘이면 그냥 떨어뜨리면서 탁 잡아주면은 그렇게 멀리 팔로스루가 길지 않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팔로스루가 큰 거랑 낮게 가는 거는 다른 거거든요.
네.
자, 공짜 힘을 쓴다 그러면, 자, 저도 이제 제대로 한번 쳐볼게요. 조금 더 공짜 힘 쭉. 자, 아래로 그냥 그대로 떨어뜨려 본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아까 쳤던 데이터랑 달라진 게 뭐예요? 어택 앵글이랑 다이나믹 로프트 요 세 가지가 달라진 거예요. 다 수치가 일단 다르긴 한데 높이가 지금 반이에요.
네네네. 네.
그죠?
네.
그리고 이 팔로스루 때 피니쉬가 지금 보면 낮아요.
네.
낮고 클럽 헤드보다는 지금 손이 마찬가지로 안에 있어.
네.
여기서도 보면 백스윙 할 때도 손이 안에 있고 클럽 헤드가 바깥에 있었죠.
예.
그리고 백스윙 갔으면 임팩트 이후에도 보면 손이 안에 있고 헤드가 바깥에 있어야 돼요. 자, 이걸 우리가 이제 공짜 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꼬임을 충분히 줬으면 아래로 그냥 팔이 탁 떨어지면서 그냥 회전만 시키는 거예요.
네.
그러면 탄도가 지금처럼 낮아져야 돼요. 네. 자, 하나만 더 보여줄게요. 자, 손을 절대 쓰지 말고 우측으로 쭉쭉쭉쭉쭉쭉쭉 그냥 갔어요. 그대로 아래로 떨어뜨린다.
네.
자, 그러면 공이 그렇게 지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도망다니진 않지만 잘 찍어치고 잘 앞땅을 만들고 그 다음에 높이가 낮게 가요.
네. 낮게 가고요.
그럼 보통 선수들 보면 공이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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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올라가잖아요.
네.
보통 아마추어들이 치는 공, 들어치는 공은 이제 높이가 어떻게 변하냐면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네.
자, 3, 이렇게 돼요. 그럼 그 느낌으로 풀스윙을 치면 낮게 떨어뜨리는 힘으로 가면,
어.
자, 이 느낌이면 공이
어.
저렇게 낮아져야 된다라는 거죠.
네.
오케이? 자, 공짜 힘을 오늘은, 네, 점점 나이가 드니까 <laughs> 힘을 쓸 수가 없어요.
네네네. 네.
<laughs> 네, 우리가 한 30년 더 치려면 공짜 힘을 잘 써야 됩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니까 임팩트 이후에 여기서 딱 끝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려 그러면 그대로 그냥 떨어뜨리면서 회전을 시켜야지, 여기서부터 힘을 쓰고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공을 때리려고 하기 때문에 자꾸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냥 놔요.
네. 네.
놓으면서 그냥 회전이에요.
그냥 네, 놓겠습니다.
네, 그냥 아래로 어떤 느낌이냐면 정말 그냥 딱 잡았으면 팔이 딱 놓으면 탕 그냥 아래로 탕 놓으면 그냥 팍 칠라 그러지 말고 오른쪽에서부터 그냥 떨어지면서 회전이에요.
아, 네, 네, 네.
두 손으로 해봐요. 스탑. 자, 이렇게 갔으면 와서 회전이 아니고요.
네. 네.
거기서부터 떨어지면서 회전이에요.
네.
뒤쪽으로 샬롱하게 들어오면서 그냥 그대로. 오케이, 다시. 자, 스윙 최대한 짧게 잡아요.
네.
네.
아, 잘못 왔어요.
눌려 맞은 것 같아요?
네, 옆으로.
자, 아까보다는 근데 지금 보면 낮아졌죠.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그 느낌으로 치면 공이 어떤 느낌으로 맞냐면 릴리스라는 느낌이 없어요.
네.
오해하면 안 되는 게 그냥 이 힌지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가는 느낌이에요.
네.
그러면 이게 뭔가가 릴리스가 안 됐다라고 보통 자꾸 느껴서 거기서 막 릴리스를 하려고 하거든.
네.
근데 릴리스 다 된 거예요.
어,
앞에서 보면 그냥 떨어지면서 지나가면 몸이 왼쪽으로 열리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압착이 된 상태에서 그대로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지금 봐도 손은 안에 있고 헤드는 바깥에 저렇게 헤드가 toe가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서 있다고요. 그 다음에 피니쉬가 그대로 그냥 라인 따라서 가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절대 이걸로 때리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돌리는 게.
자, 몸을 일부러 자꾸 쓰려고 하지 말아요. 제자리에서 그냥 팔만 떨어뜨리면서 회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자꾸 생기냐면 이 느낌이 자꾸 생긴단 말이에요.
네. 아, 네, 네.
꼬임을 충분히 줘서 이 팔이 떨어져서 지나가면 이게 허당으로 자꾸 열리는 게 아니고 본인이 내 손을 잡아줘 봐요. 그냥 살짝 밀어줘 볼게요. 이렇게 그냥 밀어줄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팔이 갈라 그러면서 얘가 열려요.
네, 네.
그래야 얘가 이렇게 탁탁탁 힘이 걸린 상태에서 돌 수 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자꾸 탁, 자꾸 이런 느낌을 준단 말이에요.
네. 아, 네.
그러니까 공회전을 자꾸 시킨다고.
아, 네, 네.
그러니까 얘가 먼저 가는 건 맞는데 팔이 충분히 꼬임을 줘서 얘가 여기서부터 빵 치면 밀려 나가요, 얘가.
네.
그래야 제자리에서 지면을 누르는 힘이 강해진다고.
네, 네.
보면 자꾸
아,
이런 느낌이야. 대부분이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충분히 꼬임을 줬으니까 팔만 아래로 그냥 떨어뜨리면서 회전.
네.
얘는 차라리 몸은 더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잡아주고요. 네.
보죠. 괜찮죠.
네.
어택 앵글만 조금만 더 낮아지면.
네.
자, 그렇다고 해서 공이 오른쪽으로 밀려나가는 것도 아니에요.
네.
보죠, 한번. 팔로스루. 괜찮죠.
네.
오케이.
아주 좋아요. 다시. 네. 이번엔 아주 잘 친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내가 쳤을 때 어택 앵글이 몇 도였어요? 마이너스 5도였어요.
마이너스 5요.
네네. 근데 우리 제자는 지금 마이너스 0.8, 거의 0도야. 그럼 엄청 안 찍어 쳐도 되긴 하는데 사실 떨어뜨리면 좀 찍혀 맞는 게 맞기는 하거든요.
네.
네. 손 만들지 말고.
네.
그렇지. 라인 따라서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가야죠.
네. 네.
그러니까 자꾸 드는 거 아니에요.
네.
쭉 해서 이 앵글이 요 손을 놓고 옆으로 이렇게 가봐요.
네.
자꾸 오다 여기 이걸 쓰지 말라고. 그냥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그냥 계속 가면 이렇게 몸이 봐봐.
네.
굉장히 많이 꼬임을 줬잖아요.
네.
이렇게 몸이 견인이 된다니까.
네.
근데 오다 보면 자꾸 이걸로 자꾸 들면 안 돼요.
맞아요. 네. 여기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손을 쓰지 말라고요. 그렇지. 그리고 그렇게 잡았어요. 자, 다운스윙 천천히 내려봐요.
네.
아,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
아, 네네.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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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이 클럽을 던지라니까.
<clears throat> 네, 네.
자꾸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몸을 자꾸 이렇게 쓴다니까.
네.
그렇게 되면 자, 와서 잡아봐요.
네.
자, 못 내리게 해요?
네.
자꾸 이런 느낌을 준다니까. 채 언제 던질 거냐 이거야.
네, 네, 네. 네, 네. 못 던지죠.
자, 이 면 따라서 클럽하고 팔이 갔어. 그러면 자, 쳐.
네.
그러면 클럽이 와야지.
아, 네.
이 클럽을 던져야지.
네, 네.
자꾸 이래. 그러니까 이렇게 오면, 지금처럼 오면은 클럽이 자꾸 뒤집어진다니까. 뒤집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클럽을 못 떨어뜨리지. 공짜 힘을 못 쓰는 거야. 줘봐요. 줘봐요. 그 느낌으로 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공짜 힘이 쭉 가서 이런 느낌이 자꾸 되는 거라니까요.
제 스윙입니다.
네. 클럽이 안 와. 근데 아까 그 느낌 있잖아요. 이 클럽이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이렇게 밀려나가서 그러면 저쪽 이 클럽을 떨어뜨려야지. 클럽을 떨어뜨려야지 공이 뭔가가 강력한 힘을 자꾸 발휘할 거 아니냐 이거죠. 결국은 클럽의 무게를 느끼라 그러잖아요. 클럽의 무게를 느껴야 뭔가 감이라는 게 생기죠. 자, 손 돌리지 말고 그대로 클럽이 뒤에서부터 내리면서 회전.
네.
클럽을 던져요. 클럽을. 그렇지. 그냥 던져요. 놔요. 그렇지. 자, 낮게 낮게.
아,
자, 본인 느낌에는 이게 릴리즈가 된 거예요? 안 된 느낌일 거예요, 아마.
안 된 느낌이에요.
그렇죠. 근데 조금 더 힘이 좀 조금만 더 빠져야 돼요.
네, 네, 네.
네. 근데 보면 칠 때 보면 저 고점의 탄도가 지금 보면 저 그림자 위까지 넘어가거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보면은 산 꼭대기 정도로 낮아졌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헤드가 상체가 먼저 들리니까 헤드가 좁아지고, 좁아진 상태에서 말아치지 않으려면 헤드가 자꾸 뒤집어질 수밖에 없다는. 그러니까 팔로스루를 길게, 낮고 길게 가져가고 싶으면 여기서 임팩트 이후에 얘가 짧게 잡을 수 있어야 돼요.
네, 네.
이렇게 되면 잡을 수가 없거든.
잡을 수가 없죠. 네.
그러니까 공이 빵 때리면 자꾸 요 정도에서 내 딴에는, 내 느낌에는 이렇게 끝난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자꾸 쳐봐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스윙이 지금 보면 저번 시간 레슨 이후로 많이 좋아졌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준비가 됐으면 여기를 이제 후려치는 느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 레슨을 오늘 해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연습을 느낌에는 백스윙 갔으면 아까 한 것처럼 여기서 잡을 수 있어야 돼요.
네.
딱 헤드가. 그러면 앞에서 봤을 때는 내 느낌에는 손이 안 쓰고 릴리즈가 안 된 것 같지만 앞에서 봤을 때는 어때요?
그래요.
된 거예요. 여기서 플레인 따라서 가기만 하면 손이 굉장히 뒤로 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도 훅이 그렇게 안 나요.
안 나요.
많이 안 나요. 자, 이제 그러면 똑같이 이제 풀스윙 할 때도 더 힘쓰는 게 아니고 그 느낌에 쭉 가서 그대로 그냥 회전만 좀 밀리긴 했지만 회전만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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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그것도 또 숙제로 해옵니다.
네, 알겠습니다.